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아멘. <clears throat> 네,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잡히시던 날 밤에 <clears throat> 이제 마지막 그 만찬의 자리, 유월절 만찬의 자리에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근데 이제 너희는 나의 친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황송하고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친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격이 맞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 서로 격이 맞아야 사귐을 갖고 친구를 하지, 이제 전혀 격이 맞지 않는 그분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은 큰 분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보다 좀 못하신 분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냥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눈앞에 나타나셨을 뿐이지, 우리 가운데 계셨을 뿐이지, 그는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한 창조자시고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어떻게 <clears throat> 너희는 나를 나의 친구라고 이렇게 부르겠습니까? 이것은 그냥 인간일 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죄인일 뿐이에요. 죄로 오염되고 너무나 이렇게 비참해져 있는 우리를 향하여 너희는 나의 친구라. 전혀 격이 맞지 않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하늘 보좌에 오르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이제 영광 중에 거하시면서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님이십니다. 근데 어떻게 친구라고 부를 수 있을까? 그러나 사실 그래요. 이 친구라고 하는 이 말은 모든 격을 떠나고 모든 어떤 외형적인 것을 떠나서 마음을 나눌 수 있으면 친구가 되는 거예요. 마음을 나눌 수 있으면. 여러분 오늘 여기 12 제자가 이렇게 11 제자에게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이 11 제자는 예수님을 위해서 다 목숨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그 다음날 십자가를 지세요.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 세상에 그보다 더 진실하고 더 숭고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한 사랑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는 나의 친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제 자기 생명을 다 한 것은 다른 이유가 없어요. 예수님과 마음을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진리를 그 영혼에 밝게 비추어 주셨던 것입니다. 예, 저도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예수님을 만나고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요한복음을 읽었을 때, 아, 예수님은 나의 친구시구나. 감히 이제 그렇게 믿었어요. 근데 이제 보면은 친구도요, 참 잘난 친구가 있고 못난 친구가 있어요. 예. 그분은 정말 순수하고 또 자기 생명을 다 하셨지만 우리 사람들은 그분을 어떻게 보면 이용하려고 하고 어떤 신앙을 자기의 이익의 도구로 삼으려고 하고 뭐 그런 경향이 있어요. 네. 자꾸 예수님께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려고 하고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분은 잘난 친구고 우린 좀 못난 친구지만 그러나 주님의 마음을 나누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이 뜨겁게 그 심령에 임하고 진리의 빛이 그 영혼에 뚜렷하게 임하는 것이 그게 바로 특징이에요. 예수님의 친구의 특징은 뭐냐? 네, 그래서 뒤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종에게는 내가 다 알게 하지 않았다. 종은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죠. 가서 사와라, 무엇을 해라 시키지만 친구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모든 이유를 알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에게는 다 알게 한다. 이 알게 한다는 이 뜻은 그 심정을 같이 하고 그 내용을 깨닫게 하시겠다는 뜻이에요. 예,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친구의 특징, 친구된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비춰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심정을 갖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정말 예수님과 이런 친구로서의 사귐을 갖는 그런 역사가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제가 처음 성찬할 때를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저는 그 교회에서 성찬하는 날인 줄을 몰랐어요. 모르고 이제 그 토요일 날 요한복음을 읽었어요. 요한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한 번을 다 읽었어요. 읽고 예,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이 마음에 너무 이렇게 와닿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은 이 예배를 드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지. 제 수첩에다가 기도 제목, 이제 내일 주일이니까 주일날 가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딱 적어놨어요. 기도하기 위해서 적어놓고, 주님 내일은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을 잤는데 밤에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오늘 여기 마가의 다락방으로 알려져 있는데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이 이제 꿈이지만 너무나 생생한 꿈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떡을 주시고 포도주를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시는데 그 맨 끝에 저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에게도 떡을 주시고 포도주를 주시고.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아, 참 이상하다. 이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있나. 또 이제 잠이 들었는데 또 다시 또 한 사람씩 포도주를 주시고 떡을 주시고, 맨 나중에 이제 저도 있어요. 저에게도 떡을 주시고 포도주를 주시고. 그래서 그 다음날 교회를 갔더니 제 친구가 이제 교회를 같이 가는 길에 아, 간밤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니까 제 친구가 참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거래요. 오늘이 성찬일이래요. 제가 이제 그날이 처음 맞는 성찬 날이었어요. 성찬을 하는 날. 예. 그리고 그날 그 교회의 설교 제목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게 설교 제목이었어요. 그래서 그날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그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일평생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예, 주님이 죄인된 우리를 사랑한 같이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처음 성찬이 뭔지도 잘 몰랐어요. 성찬이 뭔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이제 떡을 떼고 포도주를 나눴던 그날의 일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 그 성령의 그 뜨거운 감동이 지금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마음을 나누는 그런 삶을 사셔야 합니다. 예. 외딴 삶을 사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이 있다고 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그냥 막연히 그냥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게 많아요. 예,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다하셨다면 우리도 주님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친구예요. 예. 주님이 마침내 십자가에서 그 생명을 다하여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또 주님이 가신 거룩한 길을 뒤따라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것이 있어요. 저는 지난 이제 수십 년 동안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사역을 하는 동안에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고 역사해 주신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도 함께 해주고 계셔요. 예. 그것이 이제 무엇이냐를 물어본다면 너희는 나의 친구라. 예. 우리가 이 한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친구라면, 정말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믿음이 되셨다면, 그분이 생명을 다하신 것처럼 나도 내 생명 다하여 이제 마침내 주님의 얼굴을 뵙는 그날을 맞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너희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너에게 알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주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와닿습니다. 주님의 심정을 가진 자가 됩니다. 성령으로 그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가 우리의 영혼을 꿰뚫고 우리 온 마음을 밝히면서 깨달아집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친구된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나누어주고 계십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